아, 지금 네 시 알람 해놨는데 잠이 안 와요. 아, 아, 세 시간 너무 자는데. 아.
<laughs> 뭐야 이게. 박 기자 탄생하는 날. 안녕하십니까. 백수 십오 일차 박가오리 인사드립니다. 현재 새벽 네 시 삼십 분이고요. 꼭두 새벽부터 어딜 가냐, 지금 제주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서귀포 시민기자단에 당첨이 돼가지고 서귀포 시청에서 발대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발대식에 지금 참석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 잠이 안 오더라고요. 설레어서 그런 건지 뭔지 하여튼 한 시간도 못 잤어요. 지금 오늘 갔다가 오늘 마지막 비행기를 타고 다시 집으로 돌아올 겁니다. 한번 오늘 긴 하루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주도로 같이 가시죠. 아, 지금 늦은 것 같아요. 여덟 시인데 아홉 시까지 가야 되거든요. 저는 오늘 프로필 사진 촬영이 있어가지고 어, 큰일 났네. 여덟 시 사십 분에 출발 예정인데요. 지금이 지금 여덟 시 사 분이거든요. 버스는 처음이야. 당황스럽긴 하네. 어, 택시를 한번 타야 되나? 택시 가격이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한 삼만 원 나올 것 같은데. 혹시 서귀포 시청 가려면 얼마 정도 나와요?
한 사만 한 삼천 원, 오천 원 정도.
<laughs> 사만 삼천 오천 원이면은 내가 기다린 오기가 있지. 절대로 택시는 안 타겠다. 안녕하세요. 기사님, 이거 시청 쪽 가는 거 맞죠? 네. 오십 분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오십칠 분이에요. 위에는 눈 오고 난리인데 여기는 뭐 지금 날씨가 왜 이렇게 깨끗해? 혹시 별관 어디로 가야 돼요? 별관? 속이 안 좋습니다 지금. 십일 분 늦었습니다. 십일 분. 아, 촬영이 있었는데 저 촬영 못 할 것 같아요. 어떡하지? 어쩔 수 없죠 뭐.
여기 가운데 자리거든요.
아, 여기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표 각각 한 분께 기자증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귀포시장 오순문.
서귀포시 시민기자단
화이팅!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표선입니다.
표선.
예.
표선 요즘 잘 나가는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예. 더 잘 나가게 하겠습니다.
표선 지역에 있는 그 중학생들이
아.
저희가 자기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할 텐데 자기를 좀 이렇게 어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닉네임 선이선이로 활동하고 있는.
네, 일어나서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 박가오리 운영하고 있는 현재 이천육백 명 구독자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그 늦어서 일단은 제가 정말 죄송하고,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경기도 양주에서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여섯 시 반에 비행기 타고 왔는데 택시비가 사만 삼천오백 원이라 가지고 버스 탄다고 제가 늦었습니다. 예, 이해해 주시고 단장 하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지금 요새 좀 백수 컨텐츠를 찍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와가지고 저의 넘치는 체력과 열정으로 제가 물심양면까지는 안 되겠지만은 양적으로나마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제가 단장이 된다면은. 그래서 예, 아이, 어, 이 목표를 가지고 왔어요, 저는. 그래서 아직 제주도민 아니고 다다음 주에 제주도민 예정입니다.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올해 한번. 감사합니다.
단장은 유튜버보다는 블로그에서 나오는
저분이 단장하신다라는데요. 예, 제 경쟁자입니다.
정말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시민기자단 단장 선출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선출 방식은 어, 자천과 추천을 받아 동의를 구하는 방법으로 먼저 단장 희망자가 계시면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다시 어, 십, 어, 순서에 맞춰서 희망자가 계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희망합니다. 예. 먼저 하시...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단결! 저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부로 육군 대위로 전역하고 현재 제주살이를 꿈꾸고 모든 것을 직장, 집, 자녀의 학교까지 다 모든 것을 정리하고 제주로 이주를 희망하고 있는 서른 몇 살이지? 아, 서른일곱 살. 예, 박가오리 채널 운영하고 있는 박태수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굉장히 길게 보내고 있지만은 아마 제가 가장 길게 보낼 거예요. 저는 오늘 밤 열한 시 비행기로 돌아가고, 어, 이 시민, 이 뭐라고, 뭐, 뭐죠? 이거? 예, 기자단, 이 단장, 단장을, 죄송합니다. 예, 긴장을 해가지고 짧게 하겠습니다. 삼십 초 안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단장을 할 수 있는 제가 최고의 요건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저는 현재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의 모든 에너지 자원을 이 일 년 동안에 투여할 수 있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고, 서귀포시를 일으킬 수 있는 저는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다고 제가 스스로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적격자다라고 자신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동차 그리고 여행 두 가지 분야에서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 가장.
음. <laughs> 네.
근데 태수님은 되게 열망이 강하시잖아요.
아, 예.
이거에 대해서.
예.
왜 열망이 강하신 거예요? 이렇게까지 하시는 그 뭔가가 뭐예요?
아, 이게 그거, 그 말씀 아세요, 혹시? 희망이 사람을 만들거든요. 네. 희망이 없으면은 사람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제가 제주도 오는 이유가 여기서 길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엄청난 열, 그 아까 열망은 조금 부정적인 단어라고 저는 조금 보이는데 그래도 희망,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희망이 열망을 뚫고 나오는 거예요. 일단 어, 아, 잠깐만요. 긴, 좀 긴장을 해가지고 하필이면 자리도 제일 중앙에 있어서 제가 이미 단장이 됐나? 이 생각으로 왔거든요. 일단 제 성향이 그렇고 고등학교 때 학생회장 해야 된다고 하면은 무조건 학생회장 해야 되고, 그걸 해가지고 뭐 이득을 챙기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걸 해서 적이 많아졌어요. 높은 사람들하고. 왜냐하면 항상 총대를 매가지고 안 좋은 소리를 하니까는 동료들은 좋아하는데 위에서는 아 얘는 가시야, 그런 역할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여기 계신 분들이 제 동료라고 생각을 하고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된다고 하면은
서귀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아세요?
일단 서귀포에 대해서는 어 제가 한 달 살기 십 회 중에 칠 회를 서귀포에서만, 솔직히 세 발의 피입니다. 여기 계신 선배님들이 앞서가지고는 제, 제, 제 그 <laughs> 비어있는 도화지를 선배님들께서 잘 알려주신다면 저 스펀지같이 흡수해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볼 자신이 있습니다. 너무 떨리네요.
이 번.
이 번이 많습니다.
아직 아직 서귀포에 안 내려오셔서 그런가 봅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 괜히 도민이라고 얘기를 안 해서.
도민이라고 했어야죠.
아,
이제야 오 일차 됐다고.
그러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열 표만 너무 감사합니다.
상업적인 것, 상업인들을 조금 더.
제가 어디 앉아야 될까요? 여기?
얼굴 조금만 더 돌리 카메라 보시고 미소만 살짝. 네.
저기 하면 생각나는 그런.
그래 그래. 여기가 맞나요? 신시가지 맞나요?
아니에요.
여기요?
구도심이에요, 여기.
구도심?
뭐야? 신시가지 저기야.
나도 나도 신시가지는 저기예요.
아, 도민 몇 년 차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마트 쪽. 도민 육 년 차고요.
네.
저도 성산 동쪽에서 왔기 때문에 사실 이곳 다른 나라입니다.
저 너무 배고파요. 새벽 네 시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지금?
아니, 주간에는 도민들만 많이 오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 어, 관광객도 이제 오, 오는 것
관광객도 오나? 주간에도?
어, 낮에 관광객도 많이 오죠.
같아요.
아.
다른 데는 오일 시장이라 가지고 이렇게 문 여는 날짜가 정해져 있는데 매일 올레 시장은 상시로 열려 있으니까.
근데 진짜 건물이 오래됐다. 여기 보니까.
여기는 <laughs> 나름 좀 괜찮은 건데.
거의 한 삼십 년 이상 된 것 같은데요, 이거?
맛있어요. 제주시에 우육면 진짜 맛있는 집.
예. 우육면, 어, 처음 들어보는데.
어, 여기, 여기 맛있어요.
어, 아, 자리 없어? 어, 그 정도야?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요? 음. 생각보다? 이게 뭔가요?
고수요.
고수. 아, 뿌리는 안 먹나요?
아, 네.
이게 메뉴가 뭔가요, 선생님? 이게 중국 음식인가요?
대만, 대만.
음, 나올 때 영하 십 도였는데 여기 영상이라서 너무 행복해요. 일단 오늘 그 취재를 좀 해야 돼가지고 미션이 주어진 게 서귀포 올레시장 홍보하기. 그러니까 관광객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이 올레시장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느냐. 저도 항상 관광객의 입장에서 왔었는데 사명을 띠고 왔으니까.
이건 얼마나 해요, 사장님?
방어예요? 와,
네? 아니 이거 한 마리가 삼만 원이라고요?
그 먹을 수 있대요.
마리...
면탕도 좋고 질그릇.
아니 이렇게 큰데 어떻게 삼만 원밖에 안 해요?
저녁 먹읍시다.
오늘 이거 손질을 누가 할 거야?
마농이 이제 제주도 말로 마늘이라는 뜻인가요? 근데 치킨만 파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파시네요, 이런 것도.
치킨은 옆집이고요. 여기는 다른 집이에요, 선생님.
아, 그래요? 아, 다른 집이에요, 여기가?
아, 다른 집이야?
모르셨죠? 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어, 너무 헷갈렸어.
세 개하고 두 개 해주세요.
예. 아, 특이하다. 원래는 안에 넣고 만들잖아요, 일반 호떡은.
네네, 일반 호떡은 대부분은 그렇게 하는데.
인서, 인서트?
음, 썸네일.
아, 썸네일.
아, <laughs> 감사합니다. 별 생각 없이 진짜 사주셔서 먹고 있는데 진짜 장난 아닙니다.
맛있어요?
예. 오늘 아까 공식적으로 찍은 사진은 저희 홈페이지에 올라가는 거잖아요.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저녁이 돼서 다시 돌아갑니다. 아, 힘드네요. 몸이 지금 콧물 계속 나오고 목도 너무 아파요. 가래가 계속 생기고. 지금 다섯 시인데 공항 아직 비행기를 타려면 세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밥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시민기자단이 총 몇 명이냐면은 스물아홉 명이에요. 스물아홉 명 중에 저처럼 영상을 만드는 사람은 세 명밖에 없어. 사실 블로그 하시는 분들은 블로그만 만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대화를 하는데 솔직히 블로그는 어떻게 하는지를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이거 괜히 했나 좀 후회가 됐어. 근데 영상 만드시는 분들이랑 이렇게 대화하면서 다 해소됐어요. 너무 성격도 좋고 그분들이랑 영혼이 맞아 확실히. 제주도 오면 나중에 소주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되게 뜻깊은 하루를 보냈고 운 좋게 또 시민 기자단이 되어가지고 제주살이 하는데 얼마나 재밌는 체험을 또 많이 할 수 있겠어요. 비록 단장은 안 됐지만 더 열심히 취재하고 돌아다니고 놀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뭐야?
몸이 많이 긴장이 됐어. 너무 힘들어.
응, 응. 기자 되기 쉽지 않구나.
알지 못해.
고생했어. 제주도에서 누가 이 사람을 괴롭힌 것인가요?
아, 오늘 내일 아플 것 같아.
<laughs> 콧물.